야, 정말 쟁쟁하네요.
네. 그러게요.
네.
어, 이렇게 최우수상 후보가 발표되고 나서 어, 이게 시상식이 아니라 연기 차력쇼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이유를 네, 이분들을 보면 알 것 같습니다.
화력소다. <laughs>
어, 거두절미하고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육십일 회 백상예술대상 방송부문 여자 최우수 연기상 정년이 김태리님 축하드립니다.
김태리님은 티비엔 정년이에서 여성 극복을 위해 고군분투하는 정년이 역을 맡아 절박한 상황에 놓인 캐릭터를 완벽히 표현하며 작품의 몰입도를 높였다는 찬사를 받았습니다. 김태리님, 수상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성 극복이 가장 찬란한 시기를 연기할 수 있어서, 그 속에 살아있을 수 있어서 너무나 영광이었습니다. 저희 드라마에는 오롯이 담기지 못했을 더욱 진한 깊은 그런 명과 암의 시기를 지나 지금도 그 자리에서 우리의 것을 이어오고 계신 선생님들 너무 존경하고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큰 상을 받기에 제가 너무 부족한 점이, 아, 그런 것들만 이제 가슴에 남아 부끄러운데, 좋은 해석을 해보자면 어, 라미란 선배님이 저희 정년이에서 연기하신 강소복 반장님의 예인에 대한 가르침처럼 타협하지 않으려 노력했었습니다. 절대 정답은 아니었지만 그게 그때 제 낭만이었던 것 같아요. 부족했던 부분을 낭만이라고 생각해보는 건 아마도 다음을 더 잘 해내고 싶은 그런 마음인 것 같습니다. 잘하고 싶다는 욕심을 욕심으로 부끄러워하지 않고 원동력 삼아서 원동력 삼아서 나갈 수 있는 그런 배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보이는 곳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사랑으로, 애정으로, 열정으로, 책임으로 끝까지 함께 항해해 주신 스태프분들, 그리고 정말 어려운 길 용기 내어 또 함께 걸어주신 조단역 주연 배우분들, 그분들과 함께 이 상을 나누고 싶습니다. 그리고 시청자분들, 우리 소리, 우리 움직임 계속 관심 갖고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드라마 정년이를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